어, 근데 아홉 시 다크 또 왔단 말이. 열 시.
어, 어, 별내기!
오!
아니, 아홉 시 이미 썰고
뭐야?
와, 이거 뭐야?
왔네. 아니, 이미, 이미 썰고 온 거네.
아니, 뭐야, 이미 썰고 왔네, 뭐야? 아니, 뭐야, 이 새끼?
바퀴?
와, 뭐야?
와, 변현제 다크템플러 두 마리가 지금
십칠 킬.
와, 뭐야, 이거?
본질을 지금.
그냥 가면 돼. 가면 끝나.
어, 끝났네.
아, 어, 아, 그래도 이기긴 하나요?
아니, 다크로 막을 수 있어 이거. 와, 이긴 것 같은데?
이겨, 이겼다, 이겼어. 이거 본진에서 나오기만 되잖아.
다크만
결국에 이 게이트 돌리기만 하면 되잖아.
아니, 오버 오잖아, 오버 오잖아.
다크만 치고 야, 프로 빼고 프로 빼고 마당고.
아니, 변현제 똥게임 왜 이렇게 잘 만들어?
어, 얘 진짜 개똥같이 하네, 게임을. 와, 씨. 어, 필, 아!
오케이.
와, 오늘 진짜 살벌하다.
아. 어, 아, 어떻게 나와도 멤버가 빡세.
아, 무조건 이겨야 되네.
아니, 링쇼가 아닌 거, 어딘가?
아, 이거 지금, 아, 저를 왼쪽에.
어, 어, 깼다, 깼다.
어, 뭐야, 포토 깼어.
어, 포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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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 안 깨면 돼.
깼다.
포토 깨면 될 것 같은데?
깼다, 깼다, 깼다.
아, 됐다, 이거 됐다.
나 될 것 같은데, 이러면?
된 것 같은데, 이제 이러면은?
어, 질럿 다 죽었어.
zealot도 많이 때렸어. 오, 포토 한 번 더 캔슬.
오, 됐다.
이거 아니야 이거?
됐어, 됐어.
이제 게이트 때리면 안 되나?
이건 됐어. 아, 이제 이미 유리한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이게
포토 깨고.
어, 또 깼다, 또 깼다.
자체가? 아, 근데 아니야, 그래도 피해 더 주긴 하네.
포토, 포토, 오케이.
스타게이트 완성됐네?
깼어, 또 깼어, 또 깼어.
아, 이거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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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진짜 이겼어.
아니, 이제 드론 째면 안 돼, 여기서 깨주고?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그냥 죽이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묻어야 돼, 묻어야 돼. 컨, 아, 어, 묻어야 돼, 묻어야 돼.
죽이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근데 묻을 수밖에 없어, 이건 시스템이, 구조상.
그래? 또 개 많은데?
오, 가통구.
아니야, 그러니까 묻어야 돼, 묻어야 돼. 근데 지금부터 운영해도 될 것 같긴 해, 스포 같은 거 하면서.
많이 잡았잖아. 이제 드론 째자. 어, 뭐야.
어. 근데 이, 저거 이미, 이미 링 찍어가지고 묻고 싶을걸?
아니, 근데 저 있는 거 같은데? 뭐야, 이거 막히면?
아니야, 이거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이, 사, 사시 이제 완성이잖아요.
재호야! 뭐, 풀터, 풀터 이걸 어떻게 얘기해, 재호야.
와, 임홍규 역시 이 친구.
와, 그냥 끝냈네, 아예.
어?
와,
홍구가 기세가 좋네.
임홍규 미쳤다리. 십일 연승.
홍구 잘한다니까?
Nice!
어, 홍구 잘해.
Nice, nice.
아, 홍구 미쳤다.
이야, 가통구.
와, 십일 연승 중.
근데 ling 안 들어갔으면 막혔던 것 같은데?
하고 올게요.
오, 그럼 막혔을 것 같아. 홍구, 하이, 아, 화이팅, 현재.
어, 화이팅.
와, 땡렉 일단, 좋아요.
와, 별내기 표 땡네. 별내기 땡네 진짜 안 하거든요.
어, 근데 십시티 되게 신기하게 한다. 바짝 붙여지네.
팀원 백 개 vs 홍구 혼자 오백 개, 홍구 오백 개 독시? 그게 맞아요. 팀원을 다 해봐야 사백 개고 홍구 잘했기 때문에 오백 개 받는 게 맞아요.
아니, 아니, 무슨 소리세요? 아, 그런 적 없는데, 무슨.
그거는 홍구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아, 아니, 애들이 이상한 피셔를 막, 아, 진짜, 피하는 거고.
이상한 피셜이라기엔 너 팬닉인데, 홍구야? 아, 아,
아, 아,
와, 그때 영호랑 같이 할 때는 되게 훈훈했는데 홍구는 거의 뭐 독재자네.
아, 아.
아, 아, 아,
저희 팀 에이스는 임홍규입니다. 임홍규.
예, 임홍구, 가통구, 프로리그 십 연승의 사나이.
아,
십일 연승, 십일 연승 방금까지.
와, 엄마.
아, 운이 좋네요.
현재 이 회로 이 등인 김택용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잡아내면서 십일 연승.
렉이 느껴질 정도로도 게임 못한 임홍구.
아, <laughs> 하나만 잘하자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어, 이거 오질인데 오질이 이기잖아 이거.
오질이 이기죠. 오질이 제가 봤을 때는 토스 타이밍 중에 제일 빡센 타이밍. 오질.
오.
어, 이러면서 다크 올 텐데.
오버
오, 나이스.
하나도 안 죽었어.
와!
나이스.
하나도 안 죽었어. 뭐야?
오질이 이래 진짜. 나 에이에스엘에서 많이 터졌어 게임.
이미 이미 유리한데 이거?
근데 링에 먹히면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죠. 링을 겁나 많이 찍고 이러면 다크 막을 때도 좀 빡세고.
어.
오버 속업돼 있는데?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게 오질 치고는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링 이런 거 어차피.
라바는 한정돼 있잖아요. 라바는 커세어 계속. 어 진짜 많이 먹었어.
어.
그래?
링 또 찍었잖아. 그리고 육 캣이 늘어나긴 했는데 링
저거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어차피 저그 병력이랑 소모시켜주는데 차라리 어?
어?
근데 이 two dark 뭐야?
아 이거 다크는 좀 살렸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아니 역시 인간 상성? 뭐야 이거 왜 이래?
와 이거 그냥 커다 개맞춤 때렸네. 링 오버 속업하면서 육회 피는 거.
뭔가 좀 빡세진 것 같은데 갑자기?
와.
아니 불리한 거 아니야 이거?
다크 다크 먹혀서 막, 빡세진 것 같은데?
어, 다, 다크 먹혀서 좀 빡세요.
아!
와 뭐야?
아!
아! 그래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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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두 개 아니야? 하나야?
하나 하나 죽었어.
어 뭐야?
아 렉이야 왜 그래?
설마 칠 해처리 아홉 시에 피는 거야 바로? 와, 와 너무 좋다.
와, 대놓고? 와우. 막을 게 없어 근데 진짜 저거.
손이 너무 크다 민철이.
저 있는데?
칠 해처리까지 지어버리네.
근데 왜 저 있냐 게임이?
그지 저 있지. 음.
그러면 캐리맵이잖아. 리캐맵이잖아 그게.
아!
아, 템! 아!
안돼! 아!
아.
어 근데 아니 저글링 빵, 빵업인데 왜 이렇게 안 죽는 느낌?
어 근데 방금 저글링 꼬라준 거 개이득 같은데? 템 하나 잡으려고?
템이 손해 아니야?
No no no. 템이 손해죠.
<laughs> 링 이제 의미 없잖아 그대. 그냥
한 세 마리 네 마리 잡힌 것 같아.
아 근데 저그도 가난해.
저글링 한 세 마리.
지금 삼땡이 드론 안 째고 하는 건데?
그러게 완전 다이다이긴 하네. 근데 본진 마당이 부자라서 괜찮을걸?
존나 가난.
본진 마당에 다 붙어있잖아.
어 괜찮아.
어.
괜찮아요. 확실히 괜찮아.
그러니까 압박, 압박하면서 드론 짝 재가지고 아홉 시 붙이고 럭하면 될 것 같은데 저거.
아니 별렉이 왜 저 있냐 게임이 진짜 얘 웃기네.
그치 방업도 됐는데? 뭐야?
아 컬을 너무 많이 찍었다. 뮤스커즈 하는 줄 알고.
팔 커? 아까 하나 좋은 거야 구 커?
군커 군커니까.
역시 홍구가 이론이 좋아. 요즘 괜히 잘하는 게 아니구만.
아 왜 그러세요 자꾸. <laughs>
이 경기 홍구랑 택신이었어요. 홍구가 이겼어요. 그래서.
와 근데 진짜 링 잘 쓴다 민철이.
그러니까.
짱나게 잘 쓴다. 이 probe 하나씩 끊기는 것도 짜증나거든요 토스 입장에서.
근데 이거 잘 돌려가지고 질럿 저기 앞마당 쑤셨으면 되게 이득 받겠다.
아,
질럿. 아무것도 안 해놨네. 오, 오버그 따면 안 되나? 지금 거기 가서 저기? 앞마당?
어디?
아, 아깝다.
오, 저, 아우, 저 몽땅이었는데.
아, 라이카 벌써.
아, 근데 여기가 존나 압박이네. 여기 뺏기는 순간 드랍이 졸라 무섭네.
어, 여기 위치빨 좀 있어.
이 커세어 빼지를 못하겠는데 여기서? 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난, 나 이거, 난 이거 절대 토스가 못 이긴단 말인데.
이미 게임이 좀 간 거 같은데 이거는? 느낌이?
인구도 저그가 많, 많을 것 같아 뭔가. 아니야?
똑같아.
아니, 역시, 아니, 인간, 역시 인간 상성인가?
거의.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되냐?
아, 홍구는 좋겠다.
현제가 민철이.
인간 상성이 없어도 좋겠다, 홍구는.
아, 그러세요.
아.
재욱이 형이랑 인간 상성이.
요즘에 다 말렸잖아, 너한테. 아, 근데 계속 너한테 상황 유리한 것 같은데, 지더라?
어? 어, 그냥 나 요새 좀 게임 약간 억지로 이기는 느낌이야, 억지로.
어, 근데 앞마당 잠깐만.
어, 어, 어.
아, 아.
어어? 어, 잠깐, 야, 야, 여기로 오는 거 당하면.
근데 이거 자만될 수도 있지 않나, 저그가?
어?
아, 양옆으로 쌈 싸먹으면서 오점 하나 나오면은?
어, 어, 어.
어, 어, 나왔어.
그러면서 다크드랍 들어가면은? 어?
어?
얘들아?
어, 트리플 먹었는데 완성시켰는데?
어?
어, 이거 이기, 이기나?
괜찮은 거 맞나?
해야 돼 빨리.
닥트, 닥트, 닥트로.
아니, 막.
닥트. 닥트 가면서 이거 트리플 지금 빨리 썰어. 신경 못 쓸 때. 그치?
갔다 다크. 들었어.
어, 아, 왜 스파이, 아, 아, 스파이 쓰면 안
아!
아, 왜 그래?
됐는데.
어?
아, 아.
몰라?
근데 보낸다, 벽이.
몰라? 몰라!
아, 본진 몰라.
아, 본진?
큰일 났다 이거.
아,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컨한다고 모르네. 히드라 컨한다고.
팔 킬.
어?
구 킬. 막으면 이긴다. 막았다. 근데 못 막을 수가 없다, 이거. lurker 없다, 이제. 다 죽였다?
공이업이다. 공이업이다.
잠깐만.
히드라. 아니, 질럿 공이업이다.
됐다. 이겼다.
그래도 질럿 다 죽였는데 일단.
어, 아홉 시도 털렸는데요, 형님? 뭐야?
언제 갔어, 아홉 시?
어 뭐야.
어, 망했
어, 근데 아홉 시 다크 또 왔단 말이. 열 시.
어?
오!
어? 야,
아니, 아홉 시 이미 썰고
뭐야?
아니, 뭐야?
왔네. 아, 이미, 이미 썰고 온 거네.
아니, 뭐야? 이미 싸고 왔네, 뭐야? 아니, 뭐야, 이 새끼?
다크?
와, 뭐야?
와, 변현제 다크템플러 두 마리가 지금
십칠 킬.
와, 뭐야, 이거?
경기를 지금 시켰어요.
아니, 역전인데? 아니, 저거 인구수 봐봐. 아니, 저기, 저, 백원인데.
아니, 근데 이렇게 썰었는데도 인구가 이십 밖에 차이 안 나냐?
되는데.
토스 유닛 없는데?
그러니까 그냥 그냥 가면 돼. 가면 끝나.
어, 끝났네.
아, 어, 아, 그래도 이기긴 하나요?
아, 너무 가 있긴 했나 보다, 게임이. 이렇게 썰었는데도 이십 밖에 차이가 안 나, 인구수가.
아니, 이거 안 밀려야 이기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저거 어떻게 막아?
그렇죠?
아닌가?
다시 아니 다시 에스디 찍고 히드라 찍으면 돼. 공이업도 돼 있잖아 지금 우리.
아, 맞네. 공이업 됐다. 아, 다행이다.
이겼어 이겼어 이거는.
와, 이거는 토스가 공이업 찍어서 진짜 살살 녹지.
그렇, 그렇죠.
<laughs> 아홉 시 다크 또 왔죠.
근데 아홉 시 또 왔다, 다크 한 마리. 하나.
아니 얘 자원이 아니 얘 아니 얘 아니 자원이 너무 쓸데없이 많이 남아.
어, 마당에서 하나 보자. 마당에서. 어, 마당에 캐논이 없네?
아, 근데 아, 앞마당 캐논도 없고 템도 없네. 잠깐만, 밀렸다 이거.
끝났어.
아, 현재 앞마당 밀리고 있는데 질럿 뛰어나가는 거 맞아?
아 그냥 변태 원툴인데 이거?
잠깐, 아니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 벽아.
어, 민철아 정면에 오버. 그럼 앞마당에 다크 막아야 되는데?
본진 또 질럿 들어왔거든?
뭘 잠깐만이야.
아 근데 앞마당 못 끝나도 어.
앞마당에 엉망인데 세호야. 어, 잠깐 다크를 막으면 잠깐만.
아니 다크가 있잖아.
어?
probe 살려봐 마당. 마당 probe 살려봐. 마당 probe.
어, 저 열 시 다 밀고 다크 잠깐만. 어?
어?
아니 적어도 못 막아 지금. 적어도 못 막아.
어?
아니 다크로 막을 수 있어 이거. 아 이긴 거 같은데?
이겨, 이겼다, 이겼다. 이거 본진에서 나오기만 되잖아. 결국에 이 게이트 돌리기만 하면 되잖아.
아니 오버 오잖아.
다크만 치고 야 probe 빼고 probe 빼고 마당고.
오버 오잖아.
아니 돈이 없어.
예, 히드라를 빼야겠는데 좀?
아, 저, 야, 정면 정면. 오, 히드라 히드라들 점사해놨다. 오, 나이스. <laughs>
어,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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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어, 저거 잡아.
아, 변현제 똥게임 왜 이렇게 잘 만들어?
와, 얘 진짜 개똥같이 하네 게임을. 와.
이거 아니 정신 없어 지금.
어필, 아! 계속.
아, 이거 다크 한 세 마리였어가지고 앞마당 다 썰었어야 되는데.
아 본진장 다 떨어졌다.
그러니까 아.
어.
<laughs> 어,
아니 근데 지금도 모르는 거 같은데 나? 아닌가?
재호야, 왜 그래?
어, 어.
뭐 컨셉이야, 왜 그래? 뭘 몰라.
아니야 이거 지금 나오면 이거 막을만 하잖아.
어? 어 근데 커세 와. 커세 와. 커세 오면 돼?
아니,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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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어, 잠깐만!
어?
어, 잠깐! 아, 재호야, 왜 그래?
야, 모른다니까?
왜 그래?
야 모른다니까 얘들아.
왜 그런 거야, 재호야. 웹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질럿 한 바퀴만 돌려봐. 블랙이야.
다크 또 들어간다 본진?
어?
야 마당 쏜다?
잠깐만! 또 들어간다?
아니 모른다니까 진짜?
어?
마당 쏜다 마당 쏜다 어디야?
아 마당 쏠아. 마당 쏠어. 마당 쏠어. 아
아, 근데 본진 드론 없어. 마당 쓸어야 돼.
아 토스도 돈이 없다. 아씨. 아 이걸 못 막는다고? 아 이것만 막으면 이기는데.
아니, 근데, 아, 뭔가 본진 말랐다. 그리고 플토 막아도 지겠다.
아 이것만 어떻게든 막았으면 되는데. 개 아깝다리.
아깝네.
아 잘했는데 뭔가 아깝다.
아 돈이 많다 저기.
아.
어.
어, 무섭게 하네 게임.
진짜.
뭐야, 얘?
다행이다.
뭔가 계속 아구가 안 맞네. 현재랑 그 민철이 형이랑.
음, 약간 좀, 아, 뭔가 아깝네.
코리아 간다 했지?
음, 코리아.